안녕하세요, 쭈영입니다. 제가 벌써 양악수술한 지 어느덧 삼 년 팔 개월, 치아 교정한 지 삼 년이 되었습니다. 양악수술과 치아 교정한 이후에 구강관리를 엄청 중요시 여기면서 철저하게 하는데요. 나이를 먹을수록 구강관리에 더 신경 쓰자는 마인드로 구강관리에 좋은 제품 알아보다가 컬러 마스크로도 유명한 브랜드 에티카에서 나온 치약과 가글 제품을 발견했는데요. 무척 만족하고 효과적인 관리가 되어서 만족하면서 쓰고 있어서 소개해드리려고요. 자, 그럼 오늘도 에티카 Let's get it! 짜잔! 에티카 프레쉬 치약 에티켓 스트롱 가글입니다. 먼저 에티카 에티켓 프레쉬 치약은 디자인 색감부터 완전 취향 저격인 거 있죠? 용량은 백이십 그램이고 타사 제품 대비 불소가 무려 천 피피엠 함유되어 있답니다. 뚜껑은 열고 닫고 편하고 이렇게 세워서도 보관이 가능하도록 디자인되어 있습니다. 에티켓 프레쉬 치약은 적당량을 칫솔에 묻혀 칫솔로 야무지게 치아를 닦아주면 되고요. 저는 거품이 많이 나는 치약을 좋아하는데 에티카 에티켓 프레쉬 치약이 부드럽고 거품도 잘 나서 마음에 들었습니다. 기존에 사용하던 치약은 양치 후에 입안에 텁텁한 잔여감이 심했는데 에티켓 프레쉬 치약은 상쾌함이 오래 느껴지더라고요. 게다가 일 회 사용으로도 즉각적인 구취 개선 및 구강 세균 감소 효과에 도움이 됩니다. dental 타입 실리카를 사용하여 균일한 입자로 부드럽게 구강 관리에 도움을 주는 비타민 성분과 식물성 추출물 함유되어 있고요. 에티카만의 상쾌한 향은 하루 종일 시원한 입속을 유지시켜줍니다. 다음은 간편하게 입속 모든 냄새를 씻어내는 에티카 스트롱 가글입니다. 가글은 불소가 구십 피피엠 함유되어 있어 충치 예방 효과에도 좋답니다. 휴대하기 편리한 사이즈여서 간편하게 챙겨 다닐 수 있어 좋더라고요. 에티켓 스트롱 가글은 적당량을 입에 머금고 삼십 초 정도 가글한 후 뱉어주시면 됩니다. 칫솔이 닿지 않는 곳까지 꼼꼼하게 간편한 가글로 손쉽게 입냄새 제거와 충치 예방까지 하루 두 번 잇몸 관리 나이다! 두 제품을 같이 쓰니 시너지 효과도 아주 좋고요. 마스크 속 입냄새 때문에 고민이신 분, 치은염, 치주염, 잇몸 질환으로 힘드셨던 분, 잦은 흡연과 커피로 착색이 신경 쓰이는 분들께 강력 추천드립니다. 치아 손상에 치명적인 유해 성분을 배제하였기에 온 가족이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는 구강 케어 제품 에티카 치약 가글 소개 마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